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버린 생활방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대중교통의 경우 더욱 방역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그 숨은 노력들을 지금 만나보시죠.
현장의 모습을 발빠르게 전해주는 파파파파라치 파파라치 김민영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바로 김해공항인데요. 최근 코로나19 이후에 하늘길이 막히면서 우리 공항을 찾는 일이 많이 줄어들었죠. 하지만 이곳에서 특별한 방역을 하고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지금 함께 가보시죠. 저기 멀리 보니까 지금 택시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옆에 사람들도 굉장히 많네요. 가까이 가보니까 고글도 끼고 있고 방역복도 입고 계신데 아마 택시 방역을 하려나 봐요.
부산의 주요 관문인 김해국제공항에서 택시 방역을 위해서 준비 중이더라고요.
소독액인가 보다.
김해공항에 승객을 대기하고 있는 모든 택시에 코로나19 방역 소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김해공항으로 오는 모든 택시들 다 가능한 건가요? 어디 어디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김해공항과 부산역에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방역소 주변을 정차하는 모든 택시를 대상으로 무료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부산시에서 운영하는 택시 방역소는 택시의 주요 접촉부인 손잡이, 시트 등 손이 많이 닿는 곳에 소독약을 분무하고 환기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팀장님한테 이렇게 많은 장비들을 받았는데요. 이렇게 눈 보호하는 고글이랑 마스크랑 라텍스 장갑 그리고 의피가운 그리고 옆에는 소독 분무기까지 받았습니다.
장비가 많네요.
이제 이거 착용하고 저도 방역에 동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직접 택시 방역에 나섰는데요. 앞뒤 좌석, 트렁크까지 매일 이렇게 평균 300대 이상의 택시를 직접 방역한다고 해요.
또 방역을 하니까 어떠세요? 또 사람들이 다 직접 해주니까.
예, 방역을 하면은 아무래도 안 한 것보다도 좋고 또 내 자신을 위해서도 좋고 손님들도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쵸. 또 방역을 마치고 나서 손님을 태우러 가면은 더 안심도 되고 손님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좋아하고 있습니다. 손님들은 항상 타면 차에 뒤에 내 차에 손소독제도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하니까 손님 손소독제 소독하세요. 먼저 이야기를 하면 손님들이 참 좋아하죠.
아, 이렇게 택시도 방역이 또 철저하게 돼 있으니까 또 시민분들이 안심하고 탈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내 차에는 또 공기청정기까지 설치해 놨기 때문에 더욱더 좋아하죠.
아, 진짜 좋네요.
예. 예.
아니, 지금 이거 하고 계신데 땡볕에서 하는데 너무 덥지 않으세요?
아, 네, 너무 덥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장비가 이게 가운이랑 이게 고글이랑 이런 장갑까지 하기 때문에 땀이 배출이 안 되기 때문에 많이 더워요.
근데 이것도 하다 보면은 오래 하셨으면은 또 잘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어디를 위주로 하세요?
일단은 그 아무래도 손이 많이 닿는 부분에 그게 접촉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 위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시트나 바닥 위주로 저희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또 어떻게 하겠다는 목표 같은 거 있을까요?
이 코로나 끝날 때까지 부산 시민 그 택시 안전하게 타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네, 네, 화이팅!
<laughs> 이렇게 손님들이 타는 손잡이를 이렇게 방역을 하고요.
그래요. 손잡이.
차 문을 열어서 여기도 손님들이 손에 닿는 부위들 이곳과 여기 이렇게 손잡이에도 방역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아.
저 지금 방역 마치고 막 왔는데 이거를 지금 언제까지 진행하시는 거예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방역은 9월부터 11월 말까지 3개월 동안 아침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실시하고 있습니다.
6시까지 실시한, 오랫동안 하니까 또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겠네요.
예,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모든 택시 기사분들께서 김해공항이나 부산역을 지나치실 때 방역소에 오셔서 방역을 실시하시면 좀 더 안전한 부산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사분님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무료니까요. 11월까지 많은 기사님들 여기로 와주시길 바랄게요. 여기는 김해국제공항 국내선 내부인데요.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람들이 사회적 거리두기 하면서 뛰어앉아 계시네요. 저기에 파란 색깔 옷 입고 방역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는 지금 어떤 방역 활동하고 계신 거예요?
저희가 미처 소독이나 방역이 미치지 못하는 곳 구석구석까지 우리 시니어분들이 소독을 하고 계신 곳입니다.
그러면 어디 어디를 소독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저희 이제 발권할 때 이용하시는 키오스크라든지 ATM기, 그다음 민원 발급기, 에스컬레이터 손잡이, 난간 손잡이, 공항 이용하시는 여객들이 손이 닿는 곳까지 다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도 도와서 한번 방역을 하고 싶은데 저도 해봐도 될까요?
환영합니다.
네.
공항 구석구석을 소독하는 방역단은 접촉 빈도가 높은 장소들을 집중적으로 소독하고 있는데요. 공항 이용객의 숫자는 줄었어도 방역의 횟수는 점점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어머니 진짜 꼼꼼하고 세심하게 하시네요.
이 생체 등록기 같은 경우에는 지문이나 또 손바닥 같은 걸 이용하기 때문에 깨끗하고 좀 꼼꼼하게 안 하면은 또 다른 사람들은 피해를 주기 때문에 깨끗하게 해야 돼요. 꼼꼼하게.
그러면 이거 방역 활동 하시면 어떠세요?
예, 하고 나면 뿌듯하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러고 빨리 코로나도 또 빨리 대처해야 되고 하니까 빨리 이게 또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예.
이렇게 공항에 보시면은 난간 있잖아요. 밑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데 난간에 서 있을 때 위에 손을 많이 대니까 이 부분도 계속해서 이렇게 꼼꼼하게 닦아줍니다. 진짜 이렇게 꼼꼼하게 방역을 하니까 모두 안심하고 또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코로나 물러가라!
또 다른 대중교통의 방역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먼저 발열 체크를 하고요. 유동인구가 많은 부산 김해 경전철에 탑승해봤습니다.
짠! 저도 이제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다 방역을 할 준비를 마쳤는데요.
와. 완전 무장하셨네요. <laughs>
저도 이제 직접 한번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니까 지금 방역을 벌써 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시민들이 들어오는 문도 이렇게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하고 계시고요. 여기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전부 다 세심하게 하시네요. 또 사람들이 잡는 손잡이도 와, 저 위에까지 진짜 꼼꼼하게 하시네요. 이렇게 손잡이도 꼼꼼히 하시는구나. 특별히 신경 써서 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사람들이 손이 많이 잡는 손잡이나 아니면 봉, 아니면 의자 그런 곳을 특히 주안점으로 해서 방역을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전체적으로 철저하게 방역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바닥과 에어컨, 기관실까지 모두 집중 방역 대상인데요. 운행 전후로 모두 이런 소독 작업을 거쳐야만 다시 승객을 태우러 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여기가 지금 경전철 윗부분에 있는 에어컨 부분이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아.
여기를 통해서 이제 에어컨 바람이 들어가는 건데 실외에 있는 바람이 이 에어컨을 거쳐서 실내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을 제가 이 소독제를 직접 뿌려서 방역을 하면은 이제 깨끗한 공기들만 에어컨이 실내에 작동하게 되는 겁니다.
매번 환기가 어려운 지하철의 경우 공기 정화를 위해서 에어컨 관리가 필수라고 하죠.
네, 오늘 제가 이렇게 부산의 대중교통과 공항에서 직접 방역을 해봤는데요. 우리는 매일 그냥 일상적으로 이용하는 곳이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노고가 있는 줄은 몰랐어요. 앞으로 이렇게 매일 방역하시는 분들 덕분에 우리가 안전하게 그리고 안심하고 대중교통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 물러가!
시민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대중교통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사람들. 앞으로 그들의 노력과 함께 우리도 생활 속 방역 수칙을 잘 지켜서 코로나19를 함께 이겨내보는 건 어떨까요?